응급안전안심서비스 신청 방법은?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오늘은 혼자 지내시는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는 응급안전안심서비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있으시죠? 집에 혼자 있다가 갑자기 쓰러지면 어쩌지? 불이라도 나면 누가 도와주나? 걱정하지 마세요. 응급안전안심서비스가 있으면 든든합니다. 집안의 응급호출기, 불이 나면 알려주는 감지기, 움직임을 살펴주는 센서를 설치해드려요. 그래서 혹시라도 쓰러지시거나 움직임이 없으면 바로 119나 담당 요원에게 연결돼서 빠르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누가 신청할 수 있느냐면 65세 이상 혼자 계신 어르신, 그리고 혼자 지내는 장애인분들이 해당됩니다. 어떻게 신청하냐면 어렵지 않아요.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또는 담당 사회복지사나 방문간호사에게 말씀하셔도 안내를 받으실 수 있어요. 비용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설치비, 관리비 모두 무료예요. 나라에서 지원해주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시면 됩니다.
정리해드리면
응급안전안심서비스는 어르신들이 혼자 계실 때도 안심할 수 있도록 안전망을 깔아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꼭 주민센터에 물어보시고 또 주변 어르신들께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타복지 손종근 교수였습니다.